저는 김태동이라고 하고요. 어, 사진 작업하고 있습니다. 때때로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것들이 될 수 있지만 또 반대로 생각하면은 어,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될 수 있는 어떤 좀 가능성의 어, 공간이지 않을까. 어떤 것들이 막 뒤섞여 있고 그런 모습이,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도 계속 그런 삶을 살 거예요. 다들 어, 어, 서로가 서로를 이해해야 하고, 또 지금은 그, 그 인터넷이라는 엄청난 그 매체가 있기 때문에 너무 쉽게 어떤 사람들과 연락할 수 있고 그 의견을 공유할 수 있고, 그래서 우리가 어, 그런 어떤 다 같이 사는, 정말 어떻게 보면 인류라는 정, 정말 좀 되게 좀 거창하고, 예, 어떤 그런, 그런 하나의 좀 공동체적이고 다양한 문화, 예, 다양한 문화를 서로 공유할 수 있는, 예, 그런 시대가 오지 않을까. 제가 이천십 년경에 Symmetrical이라는 작업을 했었어요. 이 작업은 어, 뉴욕에 세븐 트레인을 타고 끝에 가면은 그 플러싱이라는 지역이 있어요. 예, 그 지역에 가면 그 한인들이 모여있는 한인타운인데요. 어, 제가 그 당시에 그 뉴욕이라는 도시를 되게 어떤 막 반짝반짝하는 기분을 가지고 가서 어, 그 공간을 봤을 때 되게 그 꼭 예전에 팔십 년대 한국 같고 어떤 이런 시간적인 그 교차가 있었고요, 그곳에. 그리고 어떤 간판이라든가 그 거리 풍경들이 어, 대부분 거기는 이제 아시아인들이 모여 살아요. 중국인, 한국인, 어, 뭐 백인들도 종종 있지만, 예, 이렇게 모여서 살고 있는 곳인데, 어, 그런 다문화들이 충돌하는 풍경. 어, 그 이후로 이제 서울에 와서도 그 서울의 경계 지역에서 이제 비슷한 작업들을 했었거든요. 브레이크 데이즈라는 시리즈로 그 서울이라는 도시 바운더리, 그러니까 그게 이제 외곽으로 나가서 그 어떤 도시 파사드가 변해가는 그런 모습들, 그런 풍경들을 가지고 어, 작업을 한 적이 있었고요. 그리고 그 이천십오 년에 리얼 디엠제트 프로젝트라는 거에 참여하면서 어, 그 강선이라는 시리즈와 플라네테스라는 그 시리즈가 있어요. 이 뭐 뒤에 보시는 작업이 플라네테스라는 작업인데, 어, 이 작업은 또 도시적인 경계를 넘어서 좀 그 어떤 그 남북한의 경계, 그리고 그 역사가 도시에 묻어있는, 예, 그런 풍경들을 어, 새벽 시간에 했던 작업들이 있고요. 그 전쟁 유적지, 우리가 말하는 시-, 제일 심각한 어떻게 보면 그 어떤 그 경계의 공간이라고도 할 수 있죠.
이 경계라는 단어를 생각해 보면 그냥 우리가 잘 모르고 넘어가는 것들이 많다고 생각해요. 일상에서도 이런 그 뒤섞인 건축 양식들이 충돌한다거나, 어, 또 심지어 사람들 마음속에 있는 그런 어떤 그 도시를 갈망하는 욕망이라든가, 예, 이런 부분들도 다 어떤 그런 경계라는 그 바운더리 안에 넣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아, 제가 했던 작업들, 또 사진적인 경험들을 같이 학생들과 공유하고 싶고, 어, 그렇게 해서 세상을 좀, 어, 관찰하는 방법, 그런 것들도 같이 보고 싶고, 어, 어떤 그런 이미지들을 봤을 때, 어, 우리가 이렇게 다 같이 살고 있는 거구나, 좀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는, 예, 그런 간접 경험을 하게 하는, 예, 수업을 하고 싶습니다.